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? 예. 부산 꼴 텅텅텅 텅텅 떠르르릉 뚱뚱. 내가 누구? 예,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안녕들 하시지요. 예, 감사합니다. 저는 지금 사랑방에 있다가 어, 제 집으로 지금 돌아가는 중입니다. 수요, 아, 유월 육일 날 서울에서 구독자님께서 비행기 타고 아침 아홉 시에 도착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뭐 음식도 좀 장만하고 이것저것 준비한다고 좀 늦게까지 사랑방에 있었고요. 그래서 대충 마무리 짓고 지금 또 이제 윗반송, 여기는 아랫반송이고 윗반송 제 아파트로 지금 돌아가는 중입니다. 돌아가는 중에 아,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 제가 이틀 전에 그 이준석 씨 영상 찍어 올린 거 있지 않습니까? 아씨, 가만히 생각하니까 너무 고맙더라고요. 그 내가 그 찍으려고 찍은 게 아닙니다. 아이고, 그날 알다시피 그 이준석 씨 영상 올리기 전에 영도에서 영도에서와 그 영도대교 다리 찍은 영상 먼저 올렸다 아닙니까? 올리고 전철 타고 이제 남포동에서 서면역 내려가지고 배가 고파갖고 부전시장 가갖고 뭐 칼국수나 이천오백 원짜리 칼국수나 이천 원짜리 짜장면 한 그릇 먹고 가려고 그거 내렸거든요. 근데 또 나오니까 그 뭐 그 이준석 씨가 있더라고요. 그, 어, 언뜻 가만히 생각, 저 사람이 여기 왜 왔지? 오늘도 그 댓글 달린 데 보니까는 내가 그 멘트 할 때, 어, 이준석 씨가 여기 왜 왔죠? 내가 그랬거든요. 영상에서. 그랬는데 어떤 오늘 또 그 댓글 보니까 뭐 뜬금없이 이준석 씨가 왜 여기 왔는지, 아, 내가 알게 뭡니까? 깨놓고 이야기해서 관심도 없는데. 그 지금 뭐, 이제 알고 보니까 부산에서 뭐 연습, 그, 뭐 투표 때문에 그 다 와, 부산에 왔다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어젠가는 또 대구 가고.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? 저는 진보라고 정말 중앙, 중, 딱 중앙점에서 진보 쪽으로 살짝 갔어요. 갔고, 제가 지금 이 영, 이걸 영상을 지금 찍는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감, 이준석 씨한테 감사함을 말씀드리려고 찍는 겁니다. 일단 미, 미리 말씀을 드리고 이야기를 계속 하겠습니다. 감사하다고 말씀, 왜, 왜 감사한데요? 왜, 왜 감사하냐면은 내가 천 명을 못 넘겨가지고 허덕대고 있을 때 그 참, 어, 뭐야. 멋지게 나타나가지고 저를 갖다가 이 한 방에 그냥 천 명을, 구독자 천 명을 보내주신 분 아닙니까? 저야 엄청 감사하죠, 지금.
그 이제 저의 정치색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는 살짝 진보입니다. 중도에서 좀 살짝 진보 쪽인데 저는 개혁파입니다. 일단 뭐든지 막 좀 대한민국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. 예, 그런 입장이고, 한때는 그 뭐라 그러는 막 진짜 대한민국 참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. 막 어, 항상 막 좀 부정, 부당, 부정과 부패, 뭐 줄 잘 써야, 잘 쓰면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왜. 그런 데 대해서 좀 많이 제가 별로 좀 안 좋아했습니다. 대한민국 무슨 뭐라? 아, 헬조선. 저도 막 맨날 헬조선, 헬조선 그래 살았습니다. 솔직히 이야기했어. 근데 이번에 그 코로나 사태 겪으면서 다시 생각을 완전히 바꿨고요. 진짜입니다. 저 완전히 바꿨습니다. 대한민국만큼 살기 좋은 나라 없는 것 같아요. 그 뭐 저 선진국이라는 그 영국, 프랑스니 뭐니 하는 꼬라지 안 보였어. 미국도 안 보였어. 미친, 아유, 내 참. 예, 그거는 그렇고, 이, 지금 엄청난 그 우리 민족 대한민국에 대한 그 충성심이 엄청나게 지금 좋, 좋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저는 노무현 대통령 엄청 좋아합니다. 정말 좋아합니다. 사랑합니다. 그러나 노사모 태극기 부대보다 태극기 부대만큼 싫어합니다. 딱 똑같습니다. 태극기 부대나 노사모 내 둘이 다 똑같이 안 좋아합니다. 그 다음 문재인 대통령 제 찍 투표했습니다. 이제 지, 무, 저 지지 철회합니다. 대깨문도, 어, 대깨문이나 대깨문? 대깨문 맞나? 예, 대깨문이나 노사모나 저는 똑같이 안 좋아합니다. 태극기 부대 딱 세 개 다 똑같습니다. 저는 뭐든지 극단적인 거는 싫어합니다. 그 사람들은 어떤 비판, 비판 없습니다. 그냥 무조건 하고 자기들만의 세상 생각만 하는 사람들인 것 같더라고요. 합리성이 없어요. 합리적인 생각, 사고 능력이 없어요. 그하고 뭐 문재인 대통령은 저는 제가 봤을 때 김미화, 뭐 김제동이, 조국, 뭐 하여튼 그런 사람들이 옆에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저는 별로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에, 뭐 박근혜 대통령도 저는 정말 잘할 줄 알았고, 솔직히 박근혜 대통령 때는 투표는 안 했어요. 안 했는데 마음은 박근혜 대통령을 사실은 응원을 했습니다. 나 엄청 잘할 줄 알았어요. 엄마 같은 마음으로. 아버지 어, 그 얼마나 오랜 기간을 국가를 통치하는 걸 얼마나 많이 봤습니까? 그러면 아버지의 그런 걸 이어받아 가지고 자잘못 잘하고 못하고를 딱 선별해 가지고 정말 잘할 줄 알았습니다. 엄마 같은 마음으로. 너무나 실망이 컸고요. 문재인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저는 투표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한테. 잘할 줄 알고.
모르겠습니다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인사도 그렇고 경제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고 뭐 잘하는 거 뭐 있나요? 백신 뭐 이거 뭐 뭐 뭐 코로나요. 그 문재인 대통령이 잘해서 잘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우리 국민들이 잘 따라줬죠. 국민들, 깨어있는 국민들이 잘한 거죠. 문재인이 잘한 게 아니고. 그래서 지금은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지지는 철회를 했고, 그렇다 해서 또 제가 저쪽으로 간 건 아니고요. 근데 요번에 그, 어, 우연찮게 제가 그 영상을 하나 올리면서 정말 천 명 도저히 한 몇 개월 뭐 한 솔직히 한 삼 개월 정도 예상했거든요. 앞으로 천 명 가려고 그러면 한 삼 개월 정도는 더 고생해야 되겠구나. 마음을 막 그냥 그렇게 먹, 먹고 편안하게 있었는데, 또 뭐 진짜 뭐, 뭐 이런 일이 다 있으면 하루 만에 그냥 막 한 백몇 명인가 막 들어오셔가지고 구독해 주셔가지고 그냥 막 바로 천 명 갔지 않습니까? 근데 지금 천 명은 가는데 지금 그 다음은 뭐 어떻게 될지 저 몰라요. 지금 뭐 광고가 어찌 되는 것도 모르고 뭐 아무 뭐, 뭐 연락도 없고 뭐 메일도 없고 뭐 그래가지고 잘 댕긴지 못 댕긴지 하여튼 모르겠는데, 일단은 무조건 천 명 갔으니까 제가 이제 마지막 내 그 목표였거든요. 이제는 막 유튜브에서는 여한 없습니다. 이제는 막 내 마음대로 할 거니까. 이게 왜 제가 천 명을 자꾸 넘기려고 그랬냐면 자꾸 사람이 감퇴가 되더라고. 이게 사, 제가 지금 그 첫 넘긴 게 일 년이 넘었거든요. 그러니까 일 년 전에 구독자들은 자꾸 마이너스로 뺐나. 구독, 구독자는 한 명, 두 명 들어오는데 마이너스는 막 열 명씩 돼버리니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솔직히 아, 이거 어째야 되나 싶더만은 그 뭐 진짜 울고 싶을 때 뺨 때려준다고 멋지게 딱 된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말이 참 많이 길어집니다. 죄송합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빌어서 그날 서면 그 자리에 계셨던 이준석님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정말 정말 드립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다음에 뭐 오다 가다 만나면 제가 소주 한잔 사드리겠습니다. 아, 그 저 뭐 얼마 돈 나오면 <laughs> 그 돈으로 한잔 사드리겠습니다. 어, 할 말은 다인 것 같은데, 그 저 이준석님 혹시 이 영상 보시면 제가 다음에 부산 오시면 제가 유세 현장에서 한번 멋지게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.
제가 또 그런 거 잘합니다. 옛날에 그 부산시 교육감 선거할 때 제가 참 그 어느 모 후보 어 그, 그 어디야 그, 그, 아, 베이스 캠프에 있었거든요, 제가. 그래갖고 특공대로 해가지고 제가 <laughs> 따라다니면서, 제가 목소리가 상당히 큽니다. 다른 사람들 뭐 한 두 배는 목소리가 클 거예요. 그래갖고 뭐 어디 다니면서 고함 질러갖고 막 사람들 모으게, 모으는 거는 잘 모읍니다. 물론 또 그날도 제가 이준석 왔다 모이라 하고 큰 소리 한번 쳤죠, 그죠? 그래서 막 여기 앞에들 막 기자들이 막 웃고 그러던데, 예, 그래서 뭐 일단 웃자든가 감사합니다. 감사하고 덕분에 제가 천 명을 돌파를 해버렸습니다. 근데 첫날, 그날 영상 올린 날이 딱 천일 명이었어요. 천일 명. 와, 이게 그 다음날 여섯 시로 해가지고 그 구독자 수를 끊더라고, 딱 보면요. 근데 천일 명을 해가지고 제가 천 명을 넘겼는데, 아, 또 두 명이 취소를 해버렸네. 그렇게 구백구십구 명이 됐어요. 조마조마조마 사람은 또 안 늘어나지요. 조마조마조마조마조마 했잖아요, 그죠, 제가. 그런데 바로 또 다음날 딱 넘어가니까 막 한 방에 또 막 한 팔십 명인가 육십 명이 또 와 들어오더라고. 그래서 지금은 안전빵이죠, 이제는. 이제는 안전빵이니까, 어, 마음은 놓았고, 이제 마음은 놓았고, 이제 천 명에 대한 그 정신적인 <laughs> 고통 벗어났습니다. 이제는 막 내 마음대로 훨훨 나를 겁니다. 나르고, 아, 또 뭐 할 거리 많아요. 지금 제가 말 안 해서 그렇지 영상 올릴 거리, 영상 올릴 거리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일단 지금 당장 급한 거는 유월 육일 날 아침 아홉 시 부산 김해공항에 서울에서 구독자님이 한 분 내려오십니다. 그분하고 또 영, 그분 얼굴은 안, 아마 그분은 얼굴은 안 나오실 것 같아요. 기분에. 저도 처음 뵙는 분이죠. 그러니까 서로 처음 보는 거 아닙니까? 그래 오셔가지고 이제 제가 삼 일, 삼 박 사 일 동안 가이드를 해드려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도 뭐 시장 가가지고 이것저것 좀 과일하고 좀 상, 샀고, 내일도 뭐 고기하고 생선을 좋아하신다 하셔가지고 내일은 시장 가가지고 생선하고 뭐 돼지고기 삼겹살이나 목살이나, 저는 목살을 좋아합니다. 삼겹살보다는. 일단 가서 뭐 삼겹살이나 목살 좀 사가지고 그렇게 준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뭐 말이 뭐 이래저래 계속 꼬이네, 그죠?
일단 우짜든가 이준석님 감사합니다. 제가 이거를 인용을 해가지고 당장 제가 뭐, 뭐 이것 때문에 뭐 제가 국민의힘 당원이 되겠습니다, 지지하면 이건 아닙니다. 저도 내 배알이 있고 제 자존심이 있는데 그거는 아직 아니고, 개인적으로 그날도 내가 분명히 말했습니다. 지금 보수 중에서는 제가 그래도 이준석님 그 지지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지지합니다. 보수를 지지하는 게 아니고. 그러니까 이준석님 개인은 제가 지지를 합니다. 어떤 그 뭔가 강단도 있어 보이고, 약간 처음에 막 텔레비 나올 때는 좀 실수한 면도 많잖아요. 좀 막 이렇게 약간 연예인 기, 기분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절대 그거는 하시면 안 됩니다. 연예인 기, 연예인 그런 성향을 뭐 방송 텔레비 얼굴 좀 나온다 갖고 내가 연예인처럼 하려는 그런 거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. 젊은 혈기에 그것만 조심하시고 길게 보시고 우짜든가 국민만 바라보시고 봉사합니다. 그딴 그런 싸가지 없는 말 쓰지 마십시오. 무슨 봉사는 개, 역, 개, 역 같은 봉사입니까? 정치인들, 어? 내 다음에 한번 진짜 봉사라는 말을 어디 썩어 빠진 그런 아가, 아가리에서 봉사란 말을 합니까? 예? 봉사가 뭐가 봉사인 줄 압니까? 닭대가리 같은 것들이. 봉사는요, 지 돈 내고 자기 시간, 어? 자기 시간 희생하면서 그 다음에 자기 돈으로 자기 피와 땀으로 남을 위해서 하는 게 봉사입니다. 개놈의 새끼들. 어디서 함부로 봉사란 말을 씁니까? 받을 거 다 쳐받아 먹고 누릴 거 다 누리고, 어? 그 사람들 목욕비까지 다 공짜잖아. 나라에서 다 주잖아요. 기사 월급 다 주죠. 예, 차 기름값 다 주죠. 봉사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개놈의 새끼들만. 어디 가서 함부로 봉사란 말 쓰지 마라 그러십시오. 아직까지 봉사가 뭔지도 모르는 것들이 처누리고만 살아나니까 봉사라는 그 개념을 몰라요. 그 인간들은. 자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아, 자, 얼굴을 안 보여줬네. 바이바이. 안경에 뿌옇게 끼가지고 지금 안 보입니다. 사랑합니다. 안녕.
자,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렇게 갔습니다. 갔, 갔고 또 내일 또, 또 열심히 살아야 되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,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하루들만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. 이 꼴통 할배가 항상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<laughs> 건강과 행복을 항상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 지켜봐 주십시오. 저와 인연되는 사람들 꼭 좋은 즐거운 일들이 생길 겁니다. 감사합니다. 기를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얍! 바이바이. 안녕.